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목차는 이렇고요. 예, 그냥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저는 문돌이기 때문에 뭐 개발자 입장에서 아주 상세한 얘기를 드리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대신에 앞 세션이나 뒷 세션에서 아주 상세한 소개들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가 어떤 개발했던 디바이스 위주로, 저희가 하고 있는 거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제 소개를 좀 드리면, 좀 저는 좀 빨리 성공하고 싶은 아주 좀 얕은 생각으로 처음에 게임 쪽에서 경력을 시작했고요. 모바일 게임부터 온라인 게임 쪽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이 당시에 근무를 할 때 회사에서 워낙 야근도 많이 시키고 뭐 저도 거의 잠자는 시간이 하루에 서너 시간에 불과하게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차라리 내가 창업하는 게 오히려 더 돈을 벌거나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닌가 해서 첫 번째로 제 에이티피유라는 회사를 이천사 년도에 창업을 했었고요. 어, 결과는 처참하게 망했습니다. 두 가지 교훈을 얻었는데, 첫 번째는 친구랑은 절대 동업하지 말라. 예, 다 친구 다 끊겼고요. 두 번째는 금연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밥값도 없었기 때문에 예, 담배를 끊게 돼서 지금까지 금연을 하고 있고요. 덕분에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사업 망하고 난 뒤로 다음으로 이제 들어갔던 회사는 이제 지마켓이었고요. 지마켓에서 전체 플랫폼 기획 쪽 하는 신규 사업을 붙이는 일을 했습니다. 이때 제가 좀 몇 년을 거치면서 어, 사실은 사업기획자의 어떤 시각에서 플랫폼 기획자의 시각으로 백엔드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고요. 덕분에 좋은 경험과 어, 성장한 회사에서 좋은 경험하고 이런 것들 좀, 그리고 사업에서 실패했던 것들을 좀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교원이라는 회사에서 제가 이알피 쪽을 프로젝트 팀장을 하면서 에스에이피 쪽을 많이 공부하게 됐고요. 어, 어떠한 사유로 어차피 교원을 나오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창업을 해야 되느냐 취업을 해야 되느냐를 고민하는 시기에 있어서 어, 취업을 하는 건 좋은데 오 년 뒤에는 다시는 창업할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제 나이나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그래서 창업을 다시 선택하게 됐고요. 스파코사의 co-founder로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스파코사는 이천십이 년 오월에 설립되었고요. 어, 처음에 회사를 만들 때 목표는 가족을 위한 서비스를 만들자였어요. 그래서 co-founder가 세 명인데 각자 하나의 아이템을 들고 왔었고요. 하나는 이제 영유아 인터랙티브 게임이었고요. 그리고 육아 큐레이션 서비스, 그리고 마지막이 페미어, 페미라고 하는 어, 위치 공유하는 어플리케이션이었어요. 사실은 뭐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뭐 인건비로 나가는 돈도 마련하기 힘들기 때문에 스타트업이 마케팅 비용을 쓰는 거는 투자를 받기 이전에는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저희가 이 세 개의 프로젝트를 일 년 반에 걸친 기간 동안 런칭을 시키고 난 다음에 결국 시장에서 가장 큰 반응이 왔던 게 뭐냐라고 했으면 이제 페미가 되었고요. 저희가 위치와 관련된 비즈니스로 몰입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GPer라고 하는 LoRa GPS tracker를 가지고 있는데 저희 페미라고 하는 걸 개발했었고요. 처음에 저희 씨티오께서 자신의 아이가 중학생인데 어딘가로 다니는데 불안했던 거예요. 약간의 장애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아이를 위한 앱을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찾아봤는데 적절하게 마음에 드는 앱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본인이 사용하려고 개발했던 앱이었어요. 근데 저희한테 합류하시면서 사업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이제 저희가 파미라고 하는 서비스를 만들게 됐고, 어, 지금까지 누적해서 다운로드는 한 백팔십오만 개 정도 됐고, 사실은 초기에는 뭐 월 매출이 백만 원 이상 날 정도로 상당히 기세가 좋았어요. 근데, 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저의 실수로 앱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더 이상 매출이 그때만큼 나지 않았고, 생각보다 이 앱 공유, 그러니까 위치 공유하는 시장이 좀 niche에서, niche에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다음 스텝을 밟게 되는 계기가 됐던 앱이고요. 현재도 저희 지퍼를 비투씨 사용자들은 여기에 등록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아주 알토란 같은 앱입니다. 저희가 지퍼를 하기 이전에 첫 번째 위치 tracker로 고민했던 거는 아주 쉽게 개발할 수 있고 그리고 별다른 노력 없이 저희가 쉽게 접근할 수 있었던 블루투스를 사용하는 클라우드 지피에스라고 하는 개념을 써, 사용하고 있는 tracker였고요. 저희가 이천십오 년도에 얘를 출시한 다음에 일 년 동안 약 만 개 정도를 팔았어요. 사실은 뭐 별다른 광고 없이 팔았던 숫자를 생각하면 적게 판 건 아니었는데 저희가 이걸 계속 팔면서도 약간씩 좀 고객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저희가 뭐 지역에 따라서 편차가 너무 심했거든요. 뭐 저희 페미가 백만 이상의 사용자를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깔려있는 건 약 이십오만 개 남짓이고 지역에 따라서 너무 다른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에버랜드 같이 사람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에서는 거의 백 퍼센트 위치가 잡히는데 지방에만 가면 위치를 잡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부분을 개선할 수 있지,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하게 됐고, 그래서 저희가 지퍼라고 하는 제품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간략하게 저희 서비스 설명을 드리면 페미는 약 백팔십오만 개 정도 이제 다운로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GPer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일월에 출시했고 지금 현재 약 만 삼천 개 정도가 팔렸습니다. 아마 올해 말까지 좀 속도가 좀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이만 개 정도가 팔릴 것 같고요. 그리고 캐치락이라고 저희가 비투비 플랫폼을 따로 가지고 있는데 여기 고객사는 현재 약 백이십 개 정도 되고요. 아래와 같은 고객들이 파트너가 저희의 고객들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특허나 인증에 관련돼서는 사실은 저희 서비스를 위한 최소한의 것들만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걸 갖고 있지는 않고요. 이 정도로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GPer를 개발할 때 사실은 저희는 지금까지도 소프트웨어 컴퍼니고 앞으로도 아마 소프트웨어 컴퍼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하드웨어를 제조할 만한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개발할 생각은 없었어요. 그리고 당시에 뭐 아마존이나 이런 데 찾아보면 중국제 지에스엠을 사용하는 tracker가 싸면 정말 십 불에 팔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그러한 제품을 뭐 쓰리지로 되는 제품을 주-, 어떤 중국이나 그 핫한 심천에 가면 소싱하거나 위탁 생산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직접 심천에 방문해보고 뭐 키사라는 단체 통해서 뭐 여러 가지 공장을 돌아봤는데 사실 저희의 역량으로는 컨트롤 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국내 업체를 찾아보게 됐고, 예, 저, 뭐 저기 계신 T사의 도움을 받아서 됐는데, 저희가 가졌던 가장 아이디어 중에 하나는 일단 저렴하게 판매가 가능해야 된다. 뭐 중국산 지피에스는 십 불에 팔고 있는데 저희가 고민할 때 한국산 지피에스는 뭐 키즈폰일 경우에는 삼사십만 원대, 그리고 정말로 GPS tracker라고 차량에 장착되고 있는 제품은 육십만 원까지도 팔고 있었고 월 사용료는 만 오천 원 정도를 받고 있는 시-, 실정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약 오만 원 정도에 만 원 언더로 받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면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 어쨌건 저희는 비투씨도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한 번 충전해서 오 일 동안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기존에 링크라고 하는 블루투스 GPS tracker가 자체적인 네트워크가 없었기 때문에 자체적인 네트워크를 무조건 가지고 있을 것, 그리고 지피에스를 무조건 탑재할 것, 이게 저희의 조건이었거든요. 근데 뭐 저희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에스케이티 로라망에 대해 전혀 모르던 상태에서 먼저 저희가 계획을 잡았었기 때문에 처음에 저희가 생각했던 tracker는 쓰리지로 동작하는 tracker였어요. 근데 저희가 어느 정도 사업적인 것들을 다 세우고 나서 막 하드웨어 개발을 시작하는 무렵에 에스케이티가 로라를 전국망을 하고, 그 전국망을 한다는 게 보통은 뭐 사실 뉴스에서 나오면 상당히 더 느린 시점에 오픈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되게 뭐 의문이 되게 많이 드는데, 믿을 만한 소식통으로부터 실제로 하반기에는 로라가 정확하게 열린다라는 걸 접근을 했고요. 덕분에 저희는 에스케이티 로라망에서 제일 처음 인증받은 디바이스고요. 제일 처음 상용화된 디바이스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집중도를 좀 더 받았고 덕분에 판매가 좀 더 잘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저희 제품 개발했던 실제 일정이에요. 근데 사실 여기서 제품 디자인부터 mockup 제작까지의 과정은 사실은 비정상적으로 빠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아주 신뢰할 만한 파트너를 잘 만나서 이렇게 축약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아마 일반적으로는 저 앞부분도 육 개월 이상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여기서 가장 중요했던 건, 것은 펌웨어였어요. 어, 일반적으로 그냥 지피에스에서 위치는 자동으로 들어오는 거고 지피에스 좌표를 서버로 보내면 나머지 viewing하는 거나 앱들은 저희가 다 갖고 있었으니까 개발이 끝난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펌웨어와 하드웨어를 만들어서 뭐 실제 테스트를 해봤을 때 훨씬 더 복잡한 룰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실제 펌웨어 개발 과정이 상당히 오래 걸렸고요. 지금도 저희는 여러 번 더 펌웨어를 개발하고 현재도 계속 개발하고 있는 게 펌웨어입니다. 그래서 저희 펌웨어가 일 점대부터 시작해서 현재는 삼 점 일육까지 서비스하고 있고요. 뭐 비투비용으로는 십 점대 이상의 펌웨어까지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에스케이티 망인증을 거쳤기 때문에 그때는 에스케이티도 망인증 절차에서 룰이 없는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한 두 달 정도의 과정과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때 시간이 걸렸던 한 가지 요인 중에 하나는 안테나였어요. LoRa device에서 정상적으로 안테나 성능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안테나 전문 업체나 아니면 안테나 튜닝 쪽을 잘 하시는 하드웨어 개발자가 처음부터 같이 합류돼서 시작하는 게 에스케이티 망인증 기준을 잘 충족시키는 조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그 부분 때문에 피씨비를 한 번 더 설계해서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GPer는 현재 뭐 이 정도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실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의 두께는 일 점 팔 센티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LoRa 모듈은 솔루엠 걸 쓰고 있고요. 저희가 해외를 공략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솔루엠 모듈을 한 번 더 개발했고요. GPS 모듈이 탑재되어 있고 저희는 오티에이나 이 하드웨어 이 디바이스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블루투스 노르딕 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GPS tracker이기 때문에 사실은 배터리 소모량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 실제로 움직일 때만 위치를 수집하기 위해서 가속도 센서까지 포함되어 있는 스펙입니다. 그리고 뭐 실질적으로 위치 수집을 어느 주기에 맞춰서 하느냐에 대한 로직 이런 것들이 상당히 복잡하게 좀 들어있는 편이고요. 나름으로는 그게 저희의 노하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중요한 것은 저희가 하드웨어를 하나 갖고 있지만 저희 하드웨어가 여러 개의 파트너 고객사를 가지고 있고 여러 개 업체에 어필해서 팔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캐치락이라고 하는 백 플랫폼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사실은 저희가 특별히 마케팅하지 않아도 저희 제품을 그냥 사서 쓰시는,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자기 집에 있는 농기구에 장착하거나 아니면 벌 꿀통에 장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폰이 앱이 아니라 웹, 웹에서 웹 관제 화면에서 자기가 관리할 수 있는 자산을 등록만 하면 쉽게 볼 수 있다가 하나의 포인트였던 것 같고요. 저희, 저희 캐치락이 완벽하게 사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큰 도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덧붙여서 얘기를 드리면 대부분의 규모가 큰 업체들은 비투비를 할 때 사실은 밖에 서비스를 이용하기를 원하지 않고 in-house 구축을 많이 원하는데 우리 저희가 에스디케이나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그 부분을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고객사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캐치락이 저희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LoRa device를 쓰고 있지만 뭐 엔비아이오티나 다른 device가 개발되더라도 저는 여기에 쉽게 녹일 수 있기 때문에 향후 서비스를 좀 더 확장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좀 생각하고 현재 협업하고 있는 포인트들이 실제로 저희가 GPer라는 device를 만들었고요. LoRa 모듈이 들어가는 단말기를 만들었어요. 저희도 지금까지 망인증을 두 번 거치를 통해서 한번 거쳤고 솔로헬름 거쳐서 한번 거쳤고, 근데 망인증하는 절차나 프로세스는 에스케이티도 그때그때 계속 발전하기 때문에 망인증 절차는 항상 한 달 이상 걸려왔고요. 이 LoRa라고 하는 네트워크 칩을 넣는다는 것 자체가 펌웨어의 복잡도를 상당히 높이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새로운 하드웨어를 만들고 싶은 욕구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추가적인 센서가 붙을 때 여기 하드웨어 새로 설계할 거야. 그러면 아까 거쳤던 그 기간을 거, 과정을 거쳐서 새로운 하드웨어 여기 붙이는 건 상당히 어렵거나 시간을 많이 요하는 작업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기존에 개발되어 있던 beacon 센서들을 저희가 쉽게 여기에 붙여서 센서 데이터를 LoRa망으로 같이 올려주면 서비스를 좀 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 지퍼의 위치를 포착하는 부분과 beacon 스캐너까지 같이 결합된 형태의 펌웨어를 개발해서 현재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밑에 보고 있는 업체는 다임폴라 특장이라는 특장차 업체고요. 실제로 저 주유 차량에 주유 프린터가 있고요. 이 주, 기존에는 어, 기사분이 주유를 하고 난 다음에 가스량 남은 거를 이, 이렇게 프린터로 뽑아서 자기만 갖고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근데 저 관리하는 전체 업체는 그걸 좀 더 자유롭게 정보를 제공하고 싶었고 본인들도 어느 탱크가 비어있는지 정보를 중앙에서 한 번에 관리하고 싶었는데 사실은 쓰리지나 뭐 로라나 개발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기존에 저 있던 저 특장차 유조선 안에 이 트럭 안에 프린터 안에다가 라즈베리 파이로 beacon 데이터를 만들어주는 beacon 데이터 생성한, 생성하는 하드웨어를 그냥 펌만 개발해서 손쉽게 뭐 한, 한 달 걸려서 만들었고요. 라즈베리 파이를 설치한 다음에 저희 지퍼가 그 데이터를 같이 올려주고 있어서 특장차의 위치하고 특장차의 센서 데이터까지, 주유량 데이터까지 같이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기존의 블루투스 기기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저랑 같이 협업해서 좀 더 재밌는 서비스를 아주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가 처음에 지퍼를 만들 때 생각했던 reference들이에요. 저희는 이렇게 쓰고 싶다라고 해서 만들었고요. 당연히 저희 지퍼는 현재는 약간 차량의 전용으로 만들어졌어요. 뭐 같이 부착되는 cradle이나 이런 것도 차 유리창에 쉽게 볼 수, 붙일 수 있는 형태로 만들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차량 위치 감지가 첫 번째 포인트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사실은 비투씨처럼 생기지 않았지만 기존 시장에 그 당시에는 대안이 되는 제품이 별로 없고 사실 kids phone들은 어, 위치 tracker라기보다는 부모가 아이들한테 전화하기 위한 용도고 스마트폰을 사주기 힘드니까 사주는 용도지 스마, 키즈폰은 절대적으로 위치 tracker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위치 전용으로 사용하면 배터리가 반나절이면 그냥 끝나거든요. 근데 뭐 사실 실종되는데 대, 대응하기는 좀 위험한 tracker로 생각이 들어서 치매 환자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비투씨로도 꽤 많은 수량이 이쪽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어린 아이들이나 그리고 이륜차, 사실은 전기 자동차나 전기 자전거, 그 다음에 뭐 전기, 전기를 통하는 구동을 가진 그런 것들을 많이 바라봤어요. 그런 경우는 대부분 자체 배터리를 가지고 있고 저희 칩을 붙이면 충전에 대한 걱정 없이 위치를 수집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포커싱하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 집 레퍼런스를 말씀드리면 저희는 사실은 뭐 search engine optimization, 에스이오 쪽을 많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돈을 들일 수 없으니까 저희가 손을 써서 광고를 노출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요. 네이버 지식쇼핑 가셔서 위치 추적기로 검색하시면 어쨌건 저희 GPer가 가장 위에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저희가 한 달에 한 육칠백 개 정도를 계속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비투비를 제외하고요. 그리고 뭐 각종의 제, 뭐 제휴들을 통해서 추가적인 비즈니스를 계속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제가 이 지도를 보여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가 처음에 로라망 할 때 아까도 전국적으로 이 로라망이 coverage를 가지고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실제로 되게 모험적일 수 있거든요. 자기가 무언가의 서비스를 로라망을, 에스케이티 로라망을 사용하는 무언가를 만들었는데 정말 데이터가 올라오느냐는 이 사업의 성, 성패를 가를 수 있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죠. 이게 지금은 오월달 기준이고요. 지금은 제가 이 화면을 만들기 위해 저희가 개발한 웹 화면이 다운될 정도로 많은 데이터가 나오고 있어서 오월 기준밖에 못, 못 보여드리고요. 저희도 돈 되지 않는 내부 데이, 뭐 내부 화면이라 추가로 고치지 않고 있어서 이게 지금 가장 마지막 데이터입니다. 이 점 하나가 GPer 하나의 위치예요. 이게 모든 지퍼의 위치가 아니고요. 지금 저희가 한 달에 취급되는 위치 데이터가 한 삼, 사억 개 정도를 취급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다 뿌릴 수도 없고 이 점 하나는 GPer 하나의 위치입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바다 멀리에서도 위치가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사실은 로라의 게이트웨이 스펙상으로는 십삼 킬로미터까지를 보통 얘기를 하는데 바다나 장애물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는 저희가 리얼 데이터로 육십사 킬로미터까지 거리에서 위치가 잡히는 걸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에서도 되게 잘 잡힙니다. 삼백 킬로미터에서도 위치가 들어오니까 사실은 뭐 로라를 통해서 서비스를 고민할 때 속도에 대해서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처음에 이거 만들 때 에스케이티 담당자랑 계속 얘기를 해보면 속도가 빠른 위치가 안 들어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속도를 내부적으로 테스트 해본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없대요.
근데 저희 보고 해달라 그랬어요. 근데 그러면서 그때 얘기했던 속도가 백 킬로미터 넘으면 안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 저희가 실제로 디바이스를 만들어 테스트를 해보니까 속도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지금 삼성 트래커를 이제 케이티 통해서 이제 서비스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엔비아이오티 같은 경우는 handover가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삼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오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위치가 포착되지 않는 걸로 네트워킹이 전, 전송이 되지 않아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열한 명 정도 되는 되게 작은 회사예요. 사실 작은 회사가 비투비로 세일즈를 한다는 것은 사실은 되게 불가능한 일 중에 하나예요. 되게 많은 요구사항과 미팅과 그리고 GPer 설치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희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를 통해서 주로 영업을 하고 있고요. 공사 마스터 같은 스타트업 통해서도 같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는 전국적으로 되게 많은 영업망을 가지고 있고, 뭐 사실은 네트워크를 깔로 다니는 회사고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 되게 파워풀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케이비를 통해서 도미노 피자나 부천시 같은 좀 대량의 거래를 이분들이 해주고 있어서 저희도 상당히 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모든 걸 다 자체적으로 한다는 게 좋진 않다고 생각하고요. 잘할 수 있는 포인트하고 잘 못하는 것들은 과감하게 밖으로 넘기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저희가 피자를 이제 런칭을 앞두고 있는데요. 실제로 피자는 피자 어플리케이션 안에 저희 에이피아이만 포함시켰고요. 이 실제 뭐 배달 화면, 뭐 경로 패스 이런 것들은 저희가 에스케이 티맵 통해서 저희가 다 개발했고, 피자는 간단하게 integration만 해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고요. 음, 저희 내부적으로도 개발 기간이 뭐 한 달 언더로 들 만큼 저희한테는 좀 쉽게 끝난 부분이고, 오히려 하드웨어 부분에서 뭐 매장에 저희 GPer 충전기 대량 충전해서 cradle을 갖다 놓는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비투씨로 파는 건 아무런 모양이 없는데 여기에 로고를 박는다든지 이런 기간이 오히려 더 오래 걸렸고요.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앞으로 좀 더 많은 좀 빅 파트너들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시장에서는 이렇게 함을 통해서 배달원들의 위치 관리, 그리고 각 매장이 어디까지 coverage를 가지는지 효율화를 구-, 뭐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피자를 주문한 고객들은 실제로 내 피자가 현재 어디까지 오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용인시에서 치매센터에서 저희 제품을 사용하고 계세요. 한 달에 많진 않고요. 스무 대 정도를 꾸준히 구매하시고 그 스무 분한테 저희가 직접 안내 전화를 드리고 저희 지퍼를 이제 배송해서 꾸준히 쓰고 있고, 쓰지 않는 고객들한테는 돈을 받지 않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국가적으로 치매에 관해서는 배회 감지기라고 하는 다른 제품들이 나와 있고요. 사실은 뭐 보건복지부 지원을 받는 중요한 트래커가 있긴 한데 저희 제품을 부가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도 장애를 가진 어린이들의 실종 방지를 위해서 저희 device를 GPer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처음 GPer를 만들고 좀 되게 focusing했던 부분이 플라이키즈라고 하는 업체를 통해서 유치원 셔틀버스 위치를 이제 관제하는 앱을 만들었어요. 사실 스쿨 붕붕이라고는 별도 앱이 있고요. 학부모들은, 학부모들하고 원장님들은 이 스쿨 붕붕이 앱을 만들면 저희 캐치락에 있는 계정별 권한에 따라서 원장님들은 전체 위를 다 보게 되고 학부모님들은 간단하게 스쿨버스 위치만 볼 수 있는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약 이백 군데 이상의 유치원에서 저희 서비스를 쓰고 있고요. 스쿨 붕붕이라는 앱은 저희 캐치락 에스디케이를 통해서 개발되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iOS 두 가지를 다 개발하는데 일주일밖에 시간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빠르게 서비스했고 나름 효자적으로 계속 매출을 하고 수 있는 저한테는 효자 상품입니다. 케이엘넷이라는 곳은 물류자동차에 저희 GPer 사용해서 위치를 관제하고 있고요. 실제로 위치 데이터들이 어떻게 찍히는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실은 한국에서도 뭐 실적을 거두는 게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해외 쪽에서 좀 의미 있는 매출과 해외 진출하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해외 쪽을 좀 두드리고 있는 편이고요. 뭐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다른 업체의 콜라보를 통해서 진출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에스케이티 LoRa 게이트웨이를 만드는 콘텔라하고 지금 피오씨 kit을 같이 판매하고 있어요. 저희는 지퍼라는 device와 캐치락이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 서버 쪽, 서버 쪽을 담당하고 있고요. 콘텔라는 게이트웨이하고 네트워크 서버 쪽을 담당해서 일본 쪽에 하나씩 피오씨 kit이 팔릴 때마다 저희가 정산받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일본 같은 경우는 기존의 지역 케이블 사업자들이 구백 메가대를 되게 많이 사용했고요. 그분들 위주로 지역별로 구백 메가대를 사용하는 로라를 피오씨 형태로 많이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뭐 소프트뱅크나 케이디아이디 이런 데서도 되게 크게 대량의 테스트를 하고 있긴 하지만 지역적으로 많이 구축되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내년 상반기가 좀 넘어가면 실질적인 서비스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아직은 피오씨 kit을 판매하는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이제 진출하는 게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제 로라망을 전국을 다 깔았고 사실은 망 사업자이기 때문에 동남아 여러 곳에 에스케이티 망을 이제 로라망을 설치하고 거기에 따른 컨설팅과 에스케이티 서비스를 이제 이제 수출하는 뜻의 어떤 영업을 계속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에스케이텔레콤하고 같이 태국의 캣텔레콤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텔콤에 저희 지퍼와 캐치락을 수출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군데 협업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많이 찾아가는 게 뭐 작은 업체를 위해서는 유리한 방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참고사항인데요. 이건 그 사실은 큰 업체도 아니고 저희한테 돈이 되는 건 아닌데 각교, 각종 요즘 초등학교에 우주풍선 날리기라고 해서 헬륨가스 풍선에 이제 액션 카메라 하나 놓고 띄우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분들은 이 액션 캠에 있는 그 촬영, 촬영된 비디오 화면을 확보를 해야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 그럼 어떻게 확보할까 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저희 이제 GPer를 같이 넣는 거거든요. 실제로 이거는 두 번째 날린 건데 처음에는 대전 정도에서 남겼, 날렸더니 이 우주 풍선이 저 독도 밑에까지 날아갔고요. 그때 잡힌 게 거리가 육십사 킬로미터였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편서풍 영향을 받으니까 아예 서, 서해안 가서 태안반도 쪽에서 날렸고요. 실제 저희 GPer가 끝까지 날아가서 마지막에는 우주풍선 수거해서 이제 그 화면을 정확하게 동영상을 확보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 보시면 의미가 있는 게 속도가 막 올라갔다가 속도가 이제 제로가 되는 영역이 있어요. 이 말의 의미는 대류권을 넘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속도가 거의 영에 가깝다가 다시 속도가 엄청 빨라졌다가 다시 내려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대류권을 돌파했다는 거는 거리가 삼, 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도달거리가 나왔다는 거고요. 그리고 속도가 이백 킬로미터 가까이 됐음에도 위치가 잡혔다는 건 속도에 대해서도 큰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두 가지 시사점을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 하, 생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처음에 저희 GPer를 개발할 때는 차량용 디바이스로 분명히 생각을 했었고, 보다 비투씨를 위해서는 보다 작은 디바이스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현재는 손목에 찰 수 있는 형태의 좀 작은 디바이스를 개발하고 있고요. 원래 목표는 이미 출시했었어야 되는데 개발에 좀 더 오래 걸려서 내년 초에 출시하는 걸 목표로 현재 열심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이제 개발 보드가 나와서 펌 개발하고 있는 단계고요. working mockup을 지금 제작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파트너 아홉 개사가 있고 이제 고객사 아까 말한 백삼십 개 정도가 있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마치기 전에 말씀을 드리면 분명히 되게 다양한 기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처음에 팸이라고 하는 모바일 앱을 개발했고 하루에 백만 원씩 매출이 나기 시작할 때 아이러니하게도 백만 원 찍은 그 다음날 앱이 지워졌거든요. 사실은 그 당시에 그런 일이 있지 않았으면 저희는 아마 소프트웨어에 그냥 만족하고 거기서 계속 갔을 것 같아요. 뭐 몇 명 되지 않는 회사에서 한 달에 삼천만 원 매출이 그냥 꾸준히 들어온다는 거는 되게 의미 있는 매출이거든요. 근데 하필이면 그때 앱이 내려갔고요. 앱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 뒤로 다시 백만 개를 받긴 했지만 매출이 그때만큼 나지 않았고 덕분에 저희는 다른 쪽으로 피봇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어떤 실패가 뭐 끝까지 실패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환경에서 꾸준히 어떤 해답을 찾, 찾다 보면은 좋은 서비스나 환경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뭐 캐치락이나 아까 말씀드린 어떤 블루투스 센서를 가진, 그리고 저희가 저희랑 콜라보하고 수 있는 그런 분이 계시면 편하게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상담해서 같이 좋은 서비스 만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